수암교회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새가족 안내입니다. 주님 안에서 목양적인 돌봄과 성도의 교제를 원하시는 새신자께서는 등록하시고 2층 목양실에서 담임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기 바랍니다. 매주 교회 내 위생관리를 위해 토요일 1시 30분에 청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선교회별 청소 순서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배자리 안내입니다. 예배에 먼저 오신 성도님은 안내위원회 안내에 따라 가운데 앞자리부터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날마다 큐티하는 교회입니다. 유튜브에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거나 매일 발송되는 문자 링크를 통해 큐티를 도와드리는 영상, 데일리 FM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큐티집은 사무실에서 상시 구매 가능합니다. 강단기도, 성전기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도카드를 작성하셔서 언제든지 봉헌함에 넣어주시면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해드립니다. 속장님들은 속회 예배 보고서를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큐티집 안내입니다. 5월달 큐티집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1층 로비에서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도 안내입니다. 이번 주 노방전도 담당은 형통속, 생명속, 승리속, 절제속입니다. 속회원들은 토요일 오전 10시 50분까지 교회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노방전도 담당은 미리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성령 집회 안내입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8시 금요 성령 집회가 있습니다. 모두 참석하셔서 은혜의 시간 누리시길 바랍니다. 교적 게시판 안내입니다. 2층 교적 게시판에 사진이 없으신 성도님은 꼭 사진 촬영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1, 2부 예배 후에 본당 입구로 오시면 안내해드립니다. 바자회 안내입니다. 다음 주 주일 예배 후에는 룻 선교회 주관으로 바자회를 엽니다. 의류 및 생활가전용품을 후원받고 있습니다. 오늘 1, 2부 예배 후에 1층 로비에서 달란트를 판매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어버이 주일 예배 안내입니다. 다음 주에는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1, 2부 연합예배로 드립니다. 예배 시간은 오전 11시입니다. 아울러 특별 영상에 사용할 성도님들의 가족사진이 필요합니다. 주보에 기재된 박주호 전도사님 번호로 사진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체육대회 안내입니다. 5월 셋째 주 주일에는 수암 한마음 체육대회가 있습니다. 장소는 일동 성호체육문화센터이며 시간은 10시입니다. 차량 운행은 교회에서 9시 반에 출발합니다. 교인 소식입니다. 전옥분 권사님께서 범사에 감사하여 오늘 공동식사를 대접합니다. 기쁨의 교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교역자 동정 안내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에는 우리 교회에서 안산동지방회 교역자 회의가 있습니다. 배명 담임 목사님, 박상록 목사님, 최석헌 전도사님이 참석합니다.